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드셨나요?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말이 많아졌을까? 젊었을 때는 말실수를 해도 쉽게 용서받았습니다. 아, 아직 어려서 그래. 나중에 알게 될 거야. 이런 말들로 둘러싸여 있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말 한마디에는 더 큰 무게가 실립니다. 경험이 쌓이고 지위가 올라가고 사람들이 우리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말의 힘이 커질수록 우리는 더 조심스러워져야 합니다. 어떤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년 이후의 말은 젊은 시절보다 훨씬 더 강력하다. 왜 그럴까요? 사회적 경험이 쌓이고 인생의 무게가 더해지면서 우리의 말에는 권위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 권위를 잘못 사용하면 상처를 주고 올바르게 사용하면 치유가 됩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군자는 말에 신중하고 행동에 민첩하다. 이천오백 년 전의 지혜가 오늘날에도 유효한 이유는 인간의 본성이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중년 이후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할 말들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말이 가진 힘, 그리고 그 힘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무심코 내뱉은 말들 때문에 후회하고 계신다면 오늘이 바로 새로운 시작의 날입니다. 일부 가족에게 하면 안 되는 말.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 바로 가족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가장 상처되는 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족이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 가족인데 이 정도는 괜찮아. 하지만 이것은 큰 착각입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합니다. 가족의 상처는 가장 오래가고 가장 깊이 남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말, 내가 너 나이 때는. 이 말이 나오는 순간 듣는 사람의 마음은 벌써 닫혀버립니다. 세상이 변했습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와 지금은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기술도 변했고, 가치관도 변했고, 사회 환경도 달라졌습니다. 지금 이십 대들은 디지털 네이티브입니다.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자란 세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과거의 잣대로 현재를 판단하려 합니다. 내가 너 나이 때는 이렇게 힘들게 일했다. 내가 너 나이 때는 이런 고민 없었다. 이런 말을 들은 자녀들은 어떤 기분일까요? 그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시는구나. 우리의 어려움을 모르시는구나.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요즘 어떤 게 제일 힘들어? 내가 도울 수 있는 게 있을까? 내 입장에서는 어떨까? 이런 말들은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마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말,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이 말 뒤에는 보통 강요가 따라옵니다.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왜 듣지 않니? 내가 너를 사랑해서 하는 말이야. 하지만 진짜 상대방을 위한다면 먼저 들어야 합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들어봐야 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강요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칼릴 지브란은 예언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자녀는 당신의 자녀가 아니다. 그들은 생명 자체의 갈망이 낳은 아들과 딸이다. 깊은 의미가 담긴 말입니다. 자녀들도 독립적인 인격체입니다. 우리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말, 요즘 애들은 다 그래. 이 말에는 무시와 편견이 담겨 있습니다. 요즘 애들은 참을성이 없어. 요즘 애들은 예의가 없어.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어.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한국의 젊은 세대들은 세계에서 가장 교육 수준이 높고 가장 창의적이고 가장 글로벌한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K-팝, K-드라마, K-뷰티로 세계를 열광시키고 있는 것도 바로 이 세대들입니다. 각자의 개성과 각자의 상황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하나의 틀에 맞춰 판단하는 것은 폭력입니다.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만의 특별한 점이 무엇일까? 이 사람에게서 배울 점이 무엇일까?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면 새로운 세계가 보입니다. 이 부 직장과 사회에서 조심할 말. 직장에서 또는 사회 모임에서 중년 이후 우리가 조심해야 할 말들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 우리는 어느 정도 성취를 이뤘고 사회적 지위도 있고 풍부한 경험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이 젊은 세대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첫 번째, 내 경험으로는 경험은 분명 소중한 자산입니다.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쌓아온 경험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귀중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는 순간 독이 됩니다. 내 경험으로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내가 해봐서 아는데 그건 안 돼. 내가 살아온 경험으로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런 말들은 상대방의 창의성과 주도성을 막아버립니다. 특히 젊은 직장 동료들에게 이런 말을 하면 그들은 위축됩니다. 아, 나는 경험이 부족하구나. 내 생각은 틀렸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불린 소크라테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내 경험을 참고로 들어보겠니? 내가 겪은 일을 나눠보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요즘 사람들은 열정이 없어. 이 말은 전형적인 꼰대의 말입니다. 정말 요즘 사람들이 열정이 없을까요? 열정의 표현 방식이 달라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세대는 야근과 회식으로 열정을 표현했다면 요즘 세대는 효율성과 창의성으로 열정을 표현합니다. 업무 시간 내에 최고의 성과를 내고 남는 시간에는 자기 개발을 하고 취미 생활을 즐깁니다.
이것도 열정이 한 형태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워라밸만 생각해. 이런 말을 하는 순간 우리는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이 됩니다. 다를 뿐이지 틀린 것이 아닙니다. 세 번째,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이 말이 나오는 순간 우리는 과거에 발목이 잡혀버립니다. 우리 때는 이렇게 무례하지 않았는데, 우리 때는 이런 실수 하지 않았는데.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우리도 젊었을 때 실수했고 무례했고 부족했습니다. 다만 그때는 관대하게 봐줬을 뿐입니다. 시대는 변합니다. 기술도 발전하고 사회도 진화합니다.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라고 말하는 것은 변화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헤라클레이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 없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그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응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네 번째, 나 어릴 때는 말이야. 이 말로 시작하는 이야기는 대부분 꼰대 소리로 들립니다. 나 어릴 때는 이런 고생을 했는데, 나 어릴 때는 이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과거의 고생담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것은 현재를 사는 사람들에게 부담을 줍니다. 직장에서 후배들에게 이런 말을 해보세요. 어떻게 생각하니? 내 의견이 궁금해. 새로운 방법이 있을까? 이 부분은 어떻게 보니? 이런 말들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성장시키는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르치려 하지 말고 배우려 하세요. 젊은 세대로부터 배울 것이 많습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새로운 트렌드에서도 창의적인 아이디어에서도 배울 점이 많습니다. 삼 부 자기 자신에게 하면 안 되는 말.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자기 자신과 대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 때까지 끊임없이 자기 자신과 대화하고 있습니다. 그 대화가 긍정적이면 삶이 밝아지고 부정적이면 삶이 어두워집니다. 심리학자들은 이것을 셀프 토크라고 합니다.
중년 이후에는 이 셀프 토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신체적 변화와 사회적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체력이 예전 같지 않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사회에서의 역할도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자기 자신에게 어떤 말을 하느냐가 인생의 질을 결정합니다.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말, 나는 이제 늙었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나이입니다. 나는 이제 늙었어 라고 말하는 순간 정말로 늙어버립니다. 뇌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 실제로 뇌의 구조를 바꾼다고 합니다. 나는 늙었어라고 반복적으로 말하면 뇌가 정말로 그렇게 반응합니다. 반대로 나는 아직 젊어. 나는 건강해. 나는 활력이 넘쳐. 라고 말하면 뇌가 그에 맞춰 작동합니다. 괴테는 고령에 파우스트 이 부를 완성했습니다. 모차르트의 아버지 레오폴드 모차르트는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악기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베르디는 고령에 오페라 팔스타프를 작곡했습니다. 나이는 핑계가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말, 내 인생은 이제 끝났어. 인생은 마라톤입니다. 중간에 숨을 고르는 시간이 있을 뿐입니다. 중년 이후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아이들을 다 키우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이제 진정한 자신을 찾아갈 시간입니다. 인생의 전반부가 남을 위한 삶이었다면 후반부는 자신을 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꿈꿔왔던 일을 시작할 수 있고 하고 싶었던 취미를 배울 수 있고 가보고 싶었던 곳을 여행할 수 있습니다. 미켈란젤로는 고령의 시스티나 성당이 천장화를 그렸습니다. 로라 잉걸스 와일더는 나이 들어서 작은 집 시리즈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할런드 샌더스는 나이 들어서 케이에프씨를 창업했습니다.
인생은 언제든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말, 다 늦었어. 무엇이 늦었나요? 사랑하기에 늦었나요? 배우기에 늦었나요? 도전하기에 늦었나요? 늦었다는 것은 시작하지 않으려는 핑계일 뿐입니다. 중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무를 심기 가장 좋은 때는 이십 년 전이었다. 그 다음으로 좋은 때는 바로 지금이다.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어제보다 젊을 날은 오늘이 마지막이니까요. 네 번째로 조심해야 할 말, 나는 능력이 없어. 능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중년까지 살아온 것 자체가 대단한 능력입니다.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가정을 꾸리고 사회생활을 하고 여기까지 온 것은 모두 능력입니다. 다만 그 능력을 다른 분야에 적용하는 것이 낯설 뿐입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직 늦지 않았어. 지금이 시작이야. 할 수 있어. 나는 가능성이 무한해. 이런 말들이 우리의 삶을 바꿉니다. 입니다. 아이들을 다 키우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이제 진정한 자신을 찾아갈 시간입니다. 미켈란젤로는 칠십일 세의 시스티나 성당이 천장화를 그렸습니다. 로라 잉걸스 와일더는 육십오 세의 작은 집 시리즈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인생은 언제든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말, 다 늦었어. 무엇이 늦었나요? 사랑하기에 늦었나요? 배우기에 늦었나요? 도전하기에 늦었나요? 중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무를 심기 가장 좋은 때는 이십 년 전이었다. 그 다음으로 좋은 때는 바로 지금이다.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어제보다 젊을 날은 오늘이 마지막이니까요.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직 늦지 않았어. 지금이 시작이야. 할 수 있어. 사부 지혜로운 말의 기술. 그렇다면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지금까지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을 살펴봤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말은 도구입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관계를 치유하고 잘못 사용하면 관계를 파괴합니다. 중년 이후에는 더욱 신중하게 이 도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첫 번째 원칙, 먼저 들어라. 우리는 말하기 전에 들어야 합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말하고 싶어 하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들어봐야 합니다. 하지만 듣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집니다. 경험담도 들려주고 싶고 조언도 해주고 싶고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소통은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달라이 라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침묵이 때때로 가장 좋은 대답이다. 때로는 아무 말하지 않고 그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특히 가족들과 대화할 때 이 원칙을 지켜보세요. 자녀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 바로 해결책을 제시하지 말고 먼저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때 기분이 어땠어? 더 말해볼래? 이런 질문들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더 많은 이야기를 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 원칙, 공감을 표현하라. 공감은 동감과 다릅니다. 동감은 같은 생각을 하는 것이고 공감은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런 기분이실 것 같아요. 힘드셨겠어요. 정말 어려우셨을 것 같네요. 이런 말들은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줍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자신의 어려움을 이해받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문제를 해결하려고만 하고 감정은 무시합니다. 그까짓 일로 뭘 그래? 다른 사람은 더 힘들어. 그 정도는 참아야지. 이런 말들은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는 말입니다.
대신 먼저 공감해 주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마음을 열게 됩니다. 세 번째 원칙, 조언 대신 질문하라. 이렇게 해봐. 보다는 어떻게 생각해? 내가 알려줄게. 보다는 어떤 도움이 필요해? 이게 정답이야. 보다는 다른 방법도 있을까? 질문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상대방 안에 이미 답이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산파술도 이와 같은 원리입니다. 직접 가르치지 않고 질문을 통해 상대방 스스로 답을 찾게 하는 것입니다. 특히 직장에서 후배들과 대화할 때 이 방법을 사용해 보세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볼까? 내 생각은 어때? 어떤 방향으로 접근해 보고 싶어? 이런 질문들이 후배들의 창의성과 주도성을 키워줍니다. 네 번째 원칙, 칭찬을 아끼지 말라. 나이가 들수록 칭찬에 인색해집니다. 당연한 것을 왜 칭찬해? 라고 생각하지만 당연한 것이야말로 더 칭찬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매일 하는 일, 성실한 모습, 작은 배려, 이런 것들을 칭찬해 보세요. 오늘도 수고했어. 내가 있어서 든든해. 정말 열심히 하는구나. 세심하게 잘 챙기네. 이런 말들이 상대방에게 에너지를 줍니다. 특히 가족들에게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배우자에게, 자녀들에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칭찬해 보세요. 관계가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 원칙, 말하기 전에 잠시 멈춰라. 화가 날 때, 짜증이 날 때 말하기 전에 잠시 멈춰 보세요. 그 순간이 관계를 구할 수 있습니다. 감정이 올라온 상태에서 하는 말은 대부분 후회하게 됩니다. 화나면 십까지 세어라 는 옛말이 있지만 실제로 효과가 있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잠시 멈춘 후에 말해보세요. 벤저민 프랭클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은이요, 침묵은 금이다.
여섯 번째 원칙, 나를 주어로 하라. 너는 왜 그래? 대신 나는 이렇게 느껴져. 너 때문에 힘들어. 대신 나는 이런 상황이 어려워. 이렇게 나를 주어로 하면 상대방이 덜 방어적이 됩니다. 비난받는다고 느끼지 않고 내 마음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마무리. 오늘 우리는 중년 이후 조심해야 할 말들과 지혜로운 말의 기술에 대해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이 긴 여정을 끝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말은 칼보다 날카롭습니다. 한 번 내뱉은 말은 다시 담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말은 또한 상처를 치유하고 희망을 주고 사랑을 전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 우리에게는 특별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혜로운 말을 하는 것입니다. 경험이 쌓이고 지위가 올라갈수록 우리의 말은 더 큰 영향력을 갖습니다. 그 영향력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사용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가족에게는 이해와 격려의 말을, 직장에서는 존중과 배려의 말을, 자신에게는 희망과 용기의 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먼저 들어주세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공감해주세요. 질문해주세요. 칭찬해주세요. 말의 힘을 믿으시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그 힘을 현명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듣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공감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칭찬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하나만이라도 바꿔보세요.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동료에게 격려의 말 한마디, 자신에게 희망의 말 한마디 건네보세요. 여러분의 말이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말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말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